쉬자양 선수가 여기를 건듭니다. 예, 이쪽에 뭐가 맛이 있나요? 여기는 일단 막으면은 수는 안 날 것 같은데. 예, 이게 무슨 활용이라고 보는 거죠? 여기 두는 건 당연히 여기 둬서 이거는 살아있죠. 이렇게 되면 예, 여기 공배갑이면 이건 사는 거니까 이렇게는 당연히 둘 리가 없고 이건 말이 안 되죠. 이렇게는 둘 리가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둘 때, 아, 여기를 하나 선수하려는 거고, 아, 요걸 선수하겠다. 여기 두면 붙이는 수가 있죠. 그럼 이걸 하나 선수할 수 있고, 여기는 이런 정도가 잘하면 선수까지는 아닌데 뭐 요 근방이 약간 득이 될 수 있다 뭐 이런 건데, 근데 이게 원래 여기를 붙이는 수가 있거든요. 이게 아니고, 예, 여기를 붙이는 수가 있어요. 이 붙이면 이거 둘 때 나중에 여기를 끊으면 이게 이렇게 단수칠 때 이렇게 돌려쳐가지고 이득 보는 것도 있는데, 그러니까 요렇게 이득 보는 것보다는 그냥 여기를 넣는 게 낫다는 얘기네. 야, 이게 신기하네. 일단 뭐 신진서 선수 귀를 막아야 되겠습니다. 예. 자, 귀를 막았다. 아, 그리고 여기를 다가온다. 이거는 여기 나와서 끊는 약점이 있으니까 이걸 받아주면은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 이거 득 보고 이거 득 보고 뭐 이런 식으로 둬서, 예, 최소한으로 여기 집을 내주면서 여러 곳에 이득을 보겠다 뭐 이런 뜻인데, 자, 이 쉬자양 선수가 은근히 까다로운 선수거든요. 예, 굉장히 까다로운 선수입니다. 이 선수. 막상 받기가 만만치 않아 보이네. 예. 신진서 선수가 손을 빼자니 나와서 바로 끊을 거니까 이게 끊는 게 너무 뻔하잖아요. 아, 손을 뺐어요. 일단 나와서 끊는 거는 여기 늘어서 요거 단수 한 방 정도까지는 당해주겠다. 근데 양쪽을 당할 수는 없다는 얘기잖아요. 예, 그렇죠? 요거는 그렇습니다. 예, 지금 나와서 끊었는데, 예, 젖혀서 받았어요. 뭐 빠지는 거나 젖히는 거나 비슷비슷한 거고, 요 단수 한 방은 각오해주겠다. 지금 지배 균형은 은근히 지금 잘 어울렸어요. 예. 또 상변 쪽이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지배 균형은 잘 어울렸습니다. 자, 신진서 선수가 예, 여기서 일단 두 칸을 벌리면서 여기를 넘어가란 얘기인데, 이거 넘어가지 않으면 내가 여기 막을 때 요 한 점이 이제 곰마가 된다 이런 뜻이겠죠. 예, 이거 넘어갈 건지 말 건지. 일단 이건 선수죠. 예, 요거까지 받고. 요수는 단수 친 거보다 약간 가벼워 보이긴 하는데 대신에 여기 들어가는 약점이 있습니다. 나중에 이렇게 들어가면 요수는 단수 친 거보다 오히려 못해요. 이렇게 치받아야 되는데 이거는 괜히 치받았다 이거 올라서면은 잘못하면 여기 지금 다 뚫립니다. 큰일 나요. 예, 지금 붙이니까 붙였다. 예, 여기 붙인 거는 또 여기 붙여서 나름 타개하면 되니까 올라섰다 있고, 아, 받쳐쳤네. 예, 이거는 여기를 이걸 두면 여기 호구 쳤을 때 이걸 넣을 때 위로 젖히는 게 싫다는 얘기죠. 이거 둘 때 이렇게 밀어가지고 요게 싫은 거예요. 예. 근데 이렇게 둘 수도 있긴 한데 여하튼 간에 뭐 이거 두면 이렇게 늘어서 요거 두면 또 이렇게 두들기고 그럼 여기 모양이 잘 안 나오죠. 그러니까 이게 다 굴복당하면 백은 이거 둔 다음에 이렇게 패를 버틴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다 둘러싸고 여기 패를 하면 만약에 패를 졌을 경우에 요 흑대마가 또 걸리니까요. 예, 양쪽을 당할 수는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올라섰는데 예, 신진서 선수가 일단 귀를 차지했고요. 요 붙인 수는 이제 젖히는 건 있는데 귀가 일단 다 파였기 때문에 좀 위력이 좀 덜해졌다고 봐야죠. 위로 젖혔다. 예, 밑으로 젖혔는데 이거는 사실 늘 수도 있는 건데 늘면은 여기를 이었을 것 같아요. 그죠? 예, 늘면 있고 그러면 뭐 이렇게 날짜 두나 뭐 이런 정도. 왜냐면 우변은 부서졌지만 귀를 차지했기 때문에 뭐 이거는 같다고 보고요. 이걸 밑으로 젖힌 거는 끊을 때 이거 두고 이거 막으면은 사실 이거 둬야 되잖아요. 그럼 이렇게 이으면 자체로는 약간 당했는데요, 백이. 예, 우변은 좀 집으로 짭짤하긴 하지만 위로 쳤어요, 아예. 아, 위로 치고 막아버리네. 와, 엄청 강수가 나왔네. 예, 신진서 선수가 이거는 예상을 못했을 그림 같은데, 예, 일단 이쪽으로 아까 전에 뚫는 것보다 여기 막아서 이 석점을 공격하겠다는 얘기인데, 신진서 선수가 지금은 기세로는 끊어야 되는데 끊으면 이제 이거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여기 뭐 이 두 점을 잡는다고 하더라도 예, 여기가 다 잡히면은 이거 두 점 잡는 거야 뭐 이거 다가왔을 때 요 석점을 못 잡으면 소용이 없는 건데 석점이 잡힐 돌은 아니잖아요, 이게. 예, 그러니까 신진서 선수가 지금 끊을 수가 없다라고 보는 겁니다. 예, 쉬자양 선수가 굉장한 광수입니다, 이건. 끊었네. 오, 지금 못 끊을 거라고 예상하고 도는데 그냥 끊어버렸어요. 예, 무슨 소리냐고. <laughs> 어? 무슨 소리입니까? 이런 뜻이에요. 치고 이었다. 예, 밀어 올리고. 지금 여기 지금 양단수 칠 여유는 없고요. 요도를 버릴 수는 없다는 얘기고, 이거 두면 젖히고 여기 둘 때 막아버리면 요 호구 친수하고 딱이니까 좋고, 예, 반대로 이쪽을 밀면은 이건 이렇게 한 칸 뛰어서 예, 자세가 딱 좋죠. 여기 아까 전에 어깨 짚어놓은 거하고 이게 딱 자세가 예, 어울려지니까 상변도 지울 수 있다. 살리면서. 예, 괜찮습니다. 흐름은. 예, 젖혔다. 예, 맞춰치고. 그쵸? 여기를 지금 넣을 수는 없죠. 늘면 여기 뭐 막혀서 흑이 바로 죽을 거니까. 근데 여기를 밀면 이거 단수가 좋은데. 예. 단수. 예, 단수가 자세가 좋아요. 흐름 자체는. 예, 밀었다.
근데 여기가 이거 있는 거는 여기 젖히는 게 있으니까 거의 선수인데 이게 이런 식으로 둘 때 이걸 지금 뛰어나갈 수도 있다는 얘기. 아, 요거 뛰어나가면 여기 붙여서 죽는데? 그러면 여기를 둬야 되는데 이거 뒀을 때 요 돌 살릴 수 있나요? 야, 신진서 선수가 엄청난 배짱인데, 예. 만약에 이 돌 살기만 하면은 이쪽 상변이 다 초토화되는 거니까 좋은데 이게 약간 위험해 보이지 않아요? <laughs> 저는 떨려서 못 들 것 같은데, 와, 신진서 선수가 승부로 갔습니다. 예, 지금 이 돌은 절대 안 죽는다. 죽지만 않으면 사실 뭐 신진서 선수가 무조건 좋긴 할 것 같아요. 잠깐, 이거 선수죠. 이것도 선수예요. 여기도 이쪽을 뛰면은 이거 갖다 붙였을 때, 아, 근데 이거는 여기를 잇질 않고 뛰었기 때문에 이렇게 두고 단수 치면은 완전히 잡히진 않네. 아, 그럼 이거 뛸 수도 있겠다. 예. 아까 전에 제가 이거 이렇게 두는 거 얘기했잖아요. 이게 만약에 이렇게 이었으면은 여기를 받아야 되는데, 그러면 이게 호구가 절대 선수예요. 여기 뛰면은 이거 건너붙여서 여기 단수 약점이 없으니까 이거 두면 이렇게 둬서 무조건 죽거든요. 이게 무조건 죽어요. 이거 약간 변수가 있다. 이렇게 되면은 이게 모양은 좋은데 절대 선수는 아니죠. 그러면 신진서 선수가 여기 한 칸 뛸 수도 있겠는데. 그죠? 예, 한 칸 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젖혔어요. 야, 이게 안 죽는다는 얘기네. 살면은 신진서 선수가 이기고 잡히면 무조건 지는 거거든요. 근데 살면은 여기가 너무 이득 봤어요. 이쪽에서 집에 이득 받지? 여기도 지금 젖혀가지고 선수 만들었지? 그리고 사는 동안에 요 상변이 전부 다 지워질 거 아니겠어요? 예, 이건 뭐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붙였다. 예, 젖히니까 늘고 이었다. 예, 지금 안쪽에서 살겠다는 얘기인데 잡으러 가려면 이걸 젖힐 때 요거는 여기 끊어가지고 이걸 단수 치면 여기 돌려쳐서 요쪽하고 수상전 하겠다는 얘기죠. 지금 이거는 따내야 되는데 이게 막으면 수상전은 빠르다는 얘기 같아요. 요 두 점 빵 따냄이 좋긴 좋은데 이거 잡기만 하면 뭐 빵 따냄이고 상관없는 거잖아요. 예, 밑으로 밀었네. 자, 지금 막았다. 안 죽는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늘면은 여기 치받는 것만 선수 되면은 늘어가지고, 예, 이렇게 잡으러 오면 여기 빠져서 여기가 한 집 나니까 여기랑 여기랑 집이 지금 맛보기란 얘기잖아요. 죽진 않는다는 얘기네. 야, 귀신같이 사는 것 같다. 예, 지금 빠졌는데, 예, 건너붙이고, 예, 이거 이렇게 되고 이렇게 단수만 되면은 여기는 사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이거 두면 귀신같이 살았는데, 예, 이거 살면은 여기 하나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 받으면 여기 지금 단수 치고 이거 빵 따내면 뭐 거의 여기 거덜인데요. 예, 아니 살기만 하면 잘 됐죠. 집이 없죠.
예, 단수. 이어야 되는데, 아, 그냥 여기 이거를 요쪽을 드는 것보다 아예 여기를 들었어요. 이건 단수 치면은 요렇게 두면 살았고, 예, 그렇다고 요걸 치중을 가면은 이어서, 예, 요거는 한 점 잡히니까, 아, 그러네. 그럴 바에는 여기 늘어서 요쪽 지키는 거, 요거는 요 정도 당해주면 되니까 여기를 지키는 게 낫다는 얘기네. 예, 일리가 있습니다. 아, 늘었어요. 예, 지금 신진서 선수가 아예 이것까지 막았죠. 이건 처음부터 제가 아까 이거 넘어갈 거냐 말 거냐 얘기했었는데, 이거 막으면은 일단 주도권은 완전히 신진서입니다. 자, 지금 나오는데 쉬웠거든요. 이거는 여기 버리더라도 이쪽 중앙 쪽을 잡겠다는 얘기인데, 근데 신진서 선수가 이거를 밀고 여기 둘 때 이렇게 뛰는 게 거의 가능해요. 그리고 이것도 가능하고, 사실은 지금 여기를 뛰어도 이쪽 대마도 걸리잖아요. 그럼 이거를 지금 둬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거 둘 때 넉점 버리고 둬도 될 것 같은데, 뭐 이렇게 붙여서 잡으면 이거 다 먹으면 이쪽이 훨씬 크죠. 이거 넉점 이제 가치가 없거든요. 어우, 아예 더 쉬웠네. 지금 이쪽은 버리겠다는 얘기예요. 이 넉점은 버리겠다는 얘기예요. 넉점 버리고 이거 다 먹으면 좋다는 얘기 아니에요. 예, 신진서 선수가 엄청난 강수입니다. 이순. 지금 젖히고 끊었다. 지금 쉬자양도 2판 4판. 여기를 지금 미는 거 정도로는 진 거죠. 이거 밀어서 둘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이거 젖혀버리고 그러면 여기를 끄는 다음에 이걸 이렇게 뚫어야 되는데 이 정도로는 답이 안 나오는 거죠. 이거 잡으면 여기 다 죽으면은 이쪽 죽는 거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거잖아요. 예, 끊었어요. 지금 쉬자양 선수 2판 4판입니다. 밀고 젖혔다. 이제는 버리는 게 아니고 살려야죠. 예, 지금 이게 살림으로 인해서 요쪽 막으면 요 대마가 지금 흑도 잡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흑이 모양이 별로지 않냐 이런 뜻인데, 백도 수가 많지는 않은데 백이 봉쇄당하지 않는다는 얘기 같아요. 당장에는. 자, 입구자 왔다. 자, 수상전이 되나요? 설마? 단수치고. 자, 찝었다? 이 자체로 백은 잘 안 죽을 것 같은데 모양은. 예, 백은 자체로 살 수 있는 거죠. 자, 이었다. 근데 이게 그냥 살면은 여기가 다 죽는 건데 다행히 여기를 단수 치는 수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이거 단수 치면은 죽지는 않겠죠. 근데 문제가 있네. 이게 이렇게 여기를 이게 느는 게 선수가 되는 거죠. 그럼 이거 두고 여기 두고 이렇게 된다. 그럼 이게 꼬부리는 게 되나? 여기 지금 백도 살긴 살아야 되는데. 이게 좀 모양이 재밌게 됐다. 자, 일단 예, 붙였어요. 비슷한 거고요. 아, 이쪽으로 늘었네. 늘고. 그냥 살았다는 얘기는 여기를 끊어달란 얘기입니다. 만약에 안 끊고 이런 데를 젖히면 여기를 이어서 다 죽으니까 안 되고, 이거를 끊으면은 여기 둘 때 손을 빼도 되긴 되네요. 예, 이쪽을 손을 빼도 되긴 되는데 이걸 따내고 이렇게 되는 거고, 대신에 이게 단수가 선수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다 집이 안 되죠. 이쪽이. 여기가 약간 약점이 있고, 여기 꼬부리면 이제 요 돌이 잡힌다는 얘기예요. 이것도 재밌네. 자, 끊어놔야 돼요, 무조건. 아, 이쪽, 그러니까 요쪽에 꼬부려서 여기 대마가 죽으니까 여길 도는데, 대신에 그럼 이건 여기 젖히는 게 선수인데. 예, 이게 아프죠. 예, 이거 다 선수입니다. 예. 여기 두 점은 아니었는데 어차피 끊질 못해요. 끊으면은 이거 두고 찝어서 여기 둘 때 단수가 되고 빵 따냄이 되니까 끊을 수가 없으니까 이쪽은 초토하고, 근데 이쪽 집만 지우면은 신진서 선수가 이겼다는 얘기네. 두 점을 아예 잡았어요. 예, 지금 사활도 걸려있으니까. 근데 모양만 보면 중앙이 지금 여기 두 점까지 잡긴 잡았는데 좌변에서 원래 막아가지고 흑이 곤마였는데 여기 좌변 초토화되고 여기도 <laughs> 지금 시원치 않고 여기 지금 백이 7집 난 거거든요. 예, 신진서 선수가 망한 것 같은데. <laughs> 지금 바둑이 좋았었는데, 예, 여기서 완전 망했습니다. 예, 지금 바둑이 불리해진 것 같아요. 예, 젖히고, 예, 뭐 많이 불리한 것 같진 않지만, 어우, 역전당했습니다. 예, 치받고, 예, 여기가 또 치받고 이게 넘어가는 게 성립이 돼요. 아까 전에 여기 빠진 거하고 여기 느는 거하고 어디가 더 득인지 봐야 되는 게, 이게 만약에 막상 넘어가게 되니까 집으로 엄청 커요. 예. 야, 이거 신진서 선수가 위기입니다. 젖혀 있는다. 예, 여기랑 컸고. 근데 이것도 흑이 여기 뛰어가지고 이렇게 넘어가는 게 있어가지고, 예, 지금 여기 젖혀 있는 거하고 여기하고는 거의 맛보기 같아요. 예, 이것도 거의 다 도는데 큰일 났어요, 지금. 예, 신진서 선수가 집이 별로 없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 바둑이 집이 별로 없게 됐지? 예, 이거 입구자는 여기 두면, 이건 여기 둬서 여기 넘는 거하고 여기 두는 거 맛보기로 살아있다는 얘기예요. 대마가 죽진 않아요. 예. 지금 젖혀 있는 선수고 찔렀다. 여기는 막으면 단수치고 여기 둘 때 이거는 여기 막으면 끝이 끝나죠. 여기는 단수치고 이거 두면은, 예, 대마가 오히려 다 죽죠. 예, 근데 예, 여기는 이쪽 젖히면 돼요. 젖히면은 이거 뭐 이런 건 이런 정도로 마무리 되는 거니까 아무것도 아니고. 예, 예, 젖히고, 예, 들여다봤습니다. 여기 따내 여기 두면은 이거 두고 뭐 이런 정도. 예, 그럼 뭐 여기 젖혀 있고, 아니 뭐 젖혀 있는 거보다는 여기 빠지는 게 더 낫겠네. 예, 뭐 이런 정도 되겠네. 이게 아, 이렇게 둔다는 얘기구나. 여길 건너붙이겠네. 예. 이거 두고 여기 둘 때, 아, 이렇게 두겠다. 여기 두면 여기 뛰는 수가 있으니까 요걸 들여다본 것 때문에 여기 두 점이 죽잖아요. 이거 교묘하네요. 단수치고 이거 둘 때 이게 뛰는 수가 있어요.
그럼 이거 두면 젖혀서, 예, 이렇게 넘어가면, 아, 집으로 엄청나게 득이죠. 두 점만 죽고. 야, 신진서 선수가 여기 들여다본 수가 기가 막히네. 예. 이거 완전 묘수인데요. 예, 이 수가 묘수입니다. 예. 아, 늘었다? 그건 당할 수 없다? 그러면 이었을 때, 오, 지금 신진서 선수 찬스가 왔습니다. 예, 바둑이 지금 불리했는데. 예, 이거는 기회가 온 것 같은데. 예, 지금 저 지금 맞춰쳐서. 예, 이건 그냥 안 죽죠. 여기 두는 거는 당연히 단수 치고 여기 늘고, 이거 이을 때 여기 늘면 이거 다 죽었죠? 역전이죠? 예, 그리고 이걸 나가는 것도 단수 치고 이거 둘 때 여기 단수 치면 이을 수가 없죠. 이거 역전 분위기입니다. 예, 지금 여기 입구자 뒀는데 이거 어쩔 수 없다는 얘기예요. 이건 뭐냐면 여기 느는 게 선수가 되더라도 여기가 되어 있으면 두 점 잡는 건 차단해서 죽었죠. 예, 이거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예. 근데 이게 그냥 안 죽는 것 같은데? 예, 단수 치고. 자, 패가 납니다. 그렇죠. 여기, 예, 여기에 지금 여기를 두면은 이거 단수 치고 이렇게 패가 되는 거니까 요거는 한 패값만 있으면 되는 거니까 안 되는 거고, 여기 두는 거는, 예, 요것도 패는 패인데 대신에 이제 여기가 관계가 있다는 얘기 같아요. 예. 따내니까, 예, 이거 지금 잡고 따내고. 자, 신진서 선수가 역전했습니다. 요 대마가 지금 다 죽는 거니까 패를 이기면 여기 좌변에 있는 흑 다 죽는 거죠. 자, 찌르고. 자, 이것도, 예, 받아줘도 되고요. 이거 다 패감이죠. 근데 흑도 자체 패감이 좀 있긴 한데 전부 이게 악수 패감이거든요. 일단 악수 패감을 쓰는 건데, 자, 타협이 일어나야 되는데 일단 가만히 있어봐. 이거는 패가 이것도 받아주긴 받아줘야 되겠구나. 예, 받아주고. 자, 이제 패감 쓸 때가 여기 있죠. 여기. 요게 지금 패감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이으면 이거 따내고 여기 둘 때 이거 이으면 여기가 10집에다가 20, 22, 24, 26, 20, 거의 30집이 넘거든요. 근데 여기에 좀 잡힌 게 지금 몇 집인지 모르겠어요. 예. 예, 그 패감, 썼습니다. 안 받았어요? 가만히 있어봐. 이게 지금 아까 몇 집 손에, 이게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개죠? 찌르면 이건 이렇게 된다고 하니까 12개가 잡혔으니까 24, 25, 26, 27. 이게 27집짜리인데 이건 따내고 여기 이으면은 이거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여기가 지금 잡은 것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개니까 22에 23, 24, 25, 26, 27, 28, 여기도 집이 된 거죠. 29집에다가 여기 원래 흙이 집이 나야 될 거를 갖다가 없앤 거니까 여기가 좀 더 큰 것 같아요. 아, 이건 신진 선수가 역전했네요. 예. 예, 이거 역전입니다. 예. 지금 이거는 이으면은 이어서 역전이에요. 여기가 이쪽보다 훨씬 큽니다. 와, 신진, 그리고 결정적인 게 있어요. 이게 뭐가 결정적이냐면, 이거를 젖혀 입고 끝내기를 했을 때 여기 악수를 많이 둬가지고요. 이게 젖히면 여기가 다 넘어가요. 그러니까 이걸 받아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데, 그럼 또 이거 막아가지고, 아, 여기가 워낙 악수를 많이 둬가지고 자체로도 손해인데다가 이것까지 악수해서 역전입니다. 오, 신진서 선수가 기가 막히게 수를 내면서 역전했습니다. 예. 자, 패를 하네요. 예, 이거는 어차피 이어선 졌다는 얘기죠. 이거 이으면 졌으니까 패로 하는 건데, 이거는 근데 지면 여기 밑에까지 다 죽기 때문에 패감이 있나? 이게 지금 마지막 이 패가 승부네. 자, 여기 받았다. 따내고 이것도 패감이죠. 예, 받고. 근데 여기, 예, 여기가 패감이 많이 나잖아요. 이게 지금 다 패감 아닌가요? 이거. 그쵸? 자, 저쪽 다 예, 이거를, 아, 여길 또 젖혔을 때 이걸 또 단수 치는 수가 있네. 아, 이거 복잡한데, 이거를 받아주면은 팻감이 따내고요. 여기 두고 이것 따낼 때 이것 따내면 여기를 찝는 수가 지금 팻감이 되죠. 그죠? 이게 찝는 수가 팻감이거든요. 그럼 이거 두고 따내면 자체로는 여기를 끊었을 때 이쪽을 잡았기 때문에 원래 수가 안 나는 건데 여기를 이쪽을 잡아야 되는데 이게 수가 나는데 요거는 여기 따내서 흑이 이겼다는 얘기고요. 예, 이거는 안 된다는 얘기고, 아, 이걸 받으면 여기 따내고 이걸 찝을 때 여기를 안 받겠다는 얘기네. 이거 치고 이거 잡으면 여기도 끊는 것 때문에 안 죽고, 예, 백이 여기 안 죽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걸 잡으면 백이 좀 이겼다는 얘기네요. 예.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를 만약에 이렇게 막으면요, 이걸 단수 치고요, 여기를 따낼 때 이걸 넘어요. 예. 그럼 여기를 둬야 되는데 이것도 이렇게 호구 쳐가지고 기가 막히게 안 죽습니다. <laughs> 이걸 넘으면 이걸 둘 때 이게 따내서 2패가 되는데 이게 5점 맞물려가지고 2패는 할 수가 없어요. 야, 기가 막히게 돼 있네. 신진서 선수가 이거 이겼네요. 예, 이걸 단수 치는 수가 있네. 야, 이걸 끊어가지고 이걸 두면, 예, 여기가 팻감이 없네요. 예, 이게 오히려 팻감이 되면서 흑이 팻감이 말라서 이겼네. 야, 이걸로 이겼습니다. 야, 던졌어요. 밑에를 다 잡았어. 신진서 선수가 진짜 기적같이 이겼네. 원래는 바둑이 좋았거든요. 여기 우변에서 살 때만 해도 바둑이 좋았는데, 아, 여기서 쫄딱 망해서 여기서 망한 것 같아. 여기 중앙에서 망했다가 마지막에 여기 들여다보는 걸로 해가지고부터 시작해서 이쪽에서 진짜 대역전이 나왔습니다. 와, 근데 마지막 패싸움은 진짜 대박이네. 예, 신진서 선수가 이 바둑을 역전했습니다. <laughs> 여기서 너무 망해가지고 진 줄 알았는데, 예, 이겼어요. 예. 자, 신진서 선수와 쉬자양 선수의 대역전 바둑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